자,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앞머리 스타일링 하는 방법은 먼저 이제 가장들 많이 쓰시는 그루프. 그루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앞머리가 있어요. 근데 그냥 그루프를 그냥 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각도를 살짝 들어서 각도를 들어서 이렇게 말아주셔야지 볼륨이 좀 잘 살아요. 그래서 그루프는 쉽지만 조금 자세하게 따라한다 그러면 각도는 올린다. 그리고 이렇게 말아주는데 그냥 마는 게 아니라 사이드뱅은 머리가 좀 길잖아요. 길기 때문에 끝에까지 좀 잘 말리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좀 잡아당겨주면서 쭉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잡아당겨주면서 이렇게 끝까지. 여기 빠지는 거 있으면 한 번 더 잡아당겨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꾹 이렇게 한 상태에서 드라이기로 열주고. 집에서는 차이슨을 써요. 옛날에 산 거라서. 이게 드라이열은 앞에랑 위에랑 같이. 만약에 이제 뭐 다른 거 할 게 있으시면 다른 거 하셔도 돼요. 뭐 이렇게 그루프를 해놓은 상태에서 옷을 입는다든지 뭐 화장을 한다든지 뭐 집안일을 한다든지 해서 조금 오래 방치해 놓은 상태에서 열도 이렇게 주자마자 바로 풀면은 금방 가라앉거든요. 이렇게 살짝 조금 시간을 좀 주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다 하면은 그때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빼면은 딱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근데 이 모양 그대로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손으로 이렇게 옆으로 쓱쓱 넘겨주시면 볼륨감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이드뱅과 시스루뱅은 이 볼륨감이 제일 예뻐요. 시스루 같은 경우에 그러면 약간 이런 모양이 되겠죠? 여기. 시스루뱅은 그러면 이렇게 앞머리가 떨어지고 음, 여긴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약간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볼륨감이 살아서 예뻐요. 이렇게.
네, 두 번째 방법은요, 음, 아이롱을 고데기를 써서 해볼게요. 그럼 제가 일단 우선 앞머리를 다시 감고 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앞머리는 어, 이제 고데기로 앞머리 하기. 어, 이 느낌도 괜찮은데? 자, 두 번째 앞머리로, 이게 고데기로 앞머리 하는 방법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고데기를 잡고 잡고, 이거는 그냥 누구나 다 하는 방법이에요. 쉽죠? 그냥 이렇게 가운데 내리는 앞머리 매직기로 뿌리 쪽을 살짝 이렇게 뿌리 쪽을 살짝 볼륨 주고 그 상태로 앞으로 쭉 해서 말아서 내리기. 그냥 꼬아줍니다. 이렇게 앞으로 쭉. 그리고 옆에 사이드 뱅 부분, 사이드 뱅 부분을 뿌리 쪽 역시 열 주고 꼬으면서 그냥 이렇게 그냥 꼬아요. 꼬고 바로 그냥 이렇게 넘, 옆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음. 여기도 똑같이. 이거는 다들 아는 방법이라 그냥 빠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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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넘겨주세요. 음. 끝. 볼륨 조금 더 살릴 부분 조금 더 잡아주고. 그냥 고데기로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근데 아무래도 그루프 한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볼륨이 더 예쁘게 잘 살아요. 매직기로는 그냥 이렇게 쑥 꼬아주는 느낌으로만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앞머리 웨이브 주는 걸 해볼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데기로. 이거는 가끔 어, 막 히피펌 한 것처럼 머리를 이렇게 좀 부시시하게 하고 어, 묶을 때 하면 좋은 방법이에요. 아니면 머리에 지금 웨이브가 있는데 앞머리에는 컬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앞머리 쪽에 이렇게 포인트로 음, 자연스럽게 연결되게끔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세워서 아이롱을 세워서 여기 끝에 볼륨 준 부분 머리를 묶었을 때 이렇게 앞머리 부분에 히피 느낌을 줄 수 있는 스타일 방법이에요. 이렇게 뿌리 쪽 꼬고 돌려주고 돌려주고 돌려주고. 어려, 어려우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꽈주시고 돌려주세요. 이렇게 매직기를 계속 도, 빼면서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음.
뿌리 볼륨 살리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시시하게 내려주시고 옆머리도 같이 이렇게 그냥 해주셔도 예뻐요. 묶으실 때는 이렇게 돌려, 옆머리 할 때도 이렇게 돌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리기. 음. 돌리는 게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잡아주셔도 돼요. 여기. 너무 한꺼번에 잡고 하시는 것보다 음, 가닥가닥. 제가 하니까 좀 아줌마 같은데 다른 분들은 좀 이렇게 귀엽게 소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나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어, 펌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할 때 머리 묶고 이렇게 앞머리 부분만 이렇게 하셔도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뭐 갈라도 돼요. 내린 게 더 예쁘다. 이럴 때는 이제 앞머리 부분에 약간 이렇게 포인트를 좀 내려서 가리고 약간 이렇게 시야를 가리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느낌이 있어요. <laughs> 시야 가리기처럼. 자, 이렇게. 제가 좀 어렵게 설명했네. 다음엔 더 쉽게 셀프 스타일링 하는 방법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집에서 한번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